의사소통할 수 있다. 뭐에도 불구하고. 다 생략되고 얘네만 남았네요. 같은 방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는 것과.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한다는 거는 우리가 인간이 의사소통하는 거랑은 다른 방식이더라도 어쨌든 의사소통을 얘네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식물도 이렇게 쓸게요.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더라. 몇몇은 표현한다. 자기네들의 불만족을. 저 some은 몇몇 식물들이겠지. 그래서 냄새를 통해서 그렇게 한대. 너 알지? 뭘 아냐면 아이고야. 대시 깃발이 아니다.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겠네요. 저도 버릇이 돼갖고. 그 냄새 알지? 라고 얘기를 하네요. 어떤 냄새? 매달려 있는 거니까 떠도는 냄새죠. 공기 중에 떠다니는 냄새 알지? 뭐한 후에? 네가 잔디를 자른 후에 또 공중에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걸려있는 그 냄새 알지? 라고 하면서 예시를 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식물이 냄새로 불만을 표출하는데 그 예시가 잔디를 깎고 나는 냄새다. 맞대. 그것은 실제로 SOS래. 구조신호래. 누가 나 이렇게 날 자르고 있어. 뭐 하면서. 몇몇 식물들은 이번에는 소리를 사용한대. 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파수에서 소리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파수는 어떤 주파수냐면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주파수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소리를 사용한대. 3번 소리 사용. 물론 우리가 못 듣는 주파수에서 하는 거지만.
연구자들이 실험을 했대. 식물이랑 그 저기 뭐야, 마이크 가지고 실험을 했대요. 목적, 뭘 알아보기 위해. 걔네가 어떤 trouble call을, 문제 신호를 기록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했대. 이때 they는 이 연구자들이죠. 그래서 이것도 뭐 예시라고 해야겠죠? 연구자들이 마이크로 녹음 실험을 했다. 그들은 발견했어. 뭘 발견했냐? 식물들이 만든다. 매우 높은 주파수에 딸깍거리는 소음을 만들어낸다. 이걸 알아냈대요. 뭐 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그리고 식물들은 만들 수 있대. 다른 소리를. 다른 스트레스 원인에 대하여. 그러니까 원인이 뭐냐에 따라서 소리를 다양하게 내는 거야. 우리도 뭐 아프면은 뭐 신음소리 내고 깜짝 놀라면 비명 지르고 뭐 이러잖아요. 얘네들도 그렇게 한대. 뭐 여기서 병렬은 의미 없고 실험을 했더니 다른 원인이면 다른 소리를 만들어내더라. 그래서 그 소리, 식물이 만드는 소리, 뭐 할 때? 그것이 어떤 상태가 되고 있을 때, 물을 받고 있는 상태가 아닐 때. 그러니까 물을 안 줘야 되는데 물을 못 받고 있어. watered가 안 되고 있는 상태야. 그런 상태일 때 이 식물이 만드는 소리는 다르대. 뭐랑 다르냐? 그것이 만드는 잎이 잘릴 때 만드는 소리랑은 다르대. 아, 이거는 좀 봐야겠죠? 일단 사운드니까는 S 붙었고요. 여기 있는 one은 저 사운드겠죠?
뭐 크게 얘랑 얘랑은 식물일 거고요. It's not getting watered니까 물 공급받는 상태가 물 공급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거 뭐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해. 어, 오케이. 그래서 이걸 좀 자세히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물 공급이 없을 때랑 잎이 잘릴 때의 그 소리는 다르다. 하지만 뭐 할 가치가 있대요? 주목할 가치가 있대. 그러니까 주목 좀 해봐야 된대. 전문가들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주목해야 돼. 식물들이 그렇다고 고통에 cry out, 울부짖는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 여기에 주목하래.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되게 사람이랑 비슷한 것처럼 얘기했지만 식물이 사람처럼 고통에 의하여 운다는 건 아니야. 아하. 그리고 이게 be worth 명사 또는 ing, 지금은 ing 나왔죠? 그래서 ing의 가치가 있다라는 뜻인데 저는 이거 맨날 요 표현 나올 때 비슷한 표현으로 뜻은 똑같이 써줍니다. 얘네들도 같이 나오는데 저는 의미상 너무 달라서 worthy of나 worthwhile to v로는 못 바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밑에다 굳이 써드리는 이유는 섞지 말라는 의미에서 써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바꾸는데 정 바꾸고 싶으면 worthy of로 제대로 바꾸든지 worthwhile to로 제대로 바꾸든지 어설프게 무슨 worth of, 뭐 worthy to v 막 이런 식으로 엉터리로 바꾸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면 이제 ing 왜 나오는지도 아실 거고요. 그래서 그거는 더 뭐인 것 같으냐?
이러한 리액션은 오히려 knee jerk가 뭐냐면 왜 우리 무릎 딱 망치로 치면은 저절로 올라가잖아요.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냥 생존을 위한 자동적인 생존 반응이다. 그런 액션인 거, 더 그런 경향이 있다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럼 뭐냐? 감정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은 그냥 생존 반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굳이 얘를 바꿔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바꿔는 드릴게요. 바꾸면 어색해갖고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긴 한데. These reactions are more likely to be 뭐 이렇게 가겠죠. 식물은 살아있는 유기체야. 그리고 걔네들의 주요 목적은 뭐냐? 생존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냄새와 소리는 걔네들의 도구야, 도구. 방어하기 위한 도구야. 어떤 것에 대해서 방어하기 위한 도구야? 아마 걔네들한테 해를 끼칠 수도 있는 things에 대해서 방어하기 위한 도구야. 그러니까 너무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지 말자 이거죠. 그래서 우리 이런 생명체들, 얘네들은 생존이 목적이고 결국 여기서 나오는 냄새나 소리는 그걸 위한 일종의 도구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된다. 아, 요거는 뭘까요? 식물이죠. 아니면은 living organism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식물로 했어요. 뭐 특별히 막 큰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뭐 어쨌든 그래서 전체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식물들이 얘네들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데 생존을 위해서 하는 거고, 그렇게 생존을 위해서 할 때 어쨌든 뭐를 사용한다? 다양한 수단들을 사용해서 그렇게 한다. 감각 수단이라고 할 걸 그랬나? 아니, 아니. 뭐. 다양한 수단을 사용해서 생존을 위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과는 다르고요.